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뭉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랜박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푸짐하게 할 거고, 요번에도 뚜아님 인스가 들어왔고, 이제 블로그 본 거나 이제 세트 구매한 것도 들어와가지고 맞습니다. 일단은 어, 다른 분께서 구매하신 육천오백 원 랜박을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바로 육천오백 원이에요. 인맥이 백 장이에요. 일단은 요인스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, 그리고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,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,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, 아, 이십 장씩 두 세트 총 사십 장 해서 총 이만큼 해서 백 장, 그럼 육천오백 원에 백 장이에요. 택미포. 그 다음에 인맥 믹스, 인맥 연장하고 떡맥 이십 장 해서 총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이게 다 위로 이렇게 가 있어서 지금 양이 제대로 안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인맥이 한 이십, 십오 장 될 거예요. 그러면 인맥이 백십오 장쯤 들어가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정말 값, 그러니까 원가가 택미포 만 삼천 원쯤 해요. 근데 지금 한 삼천, 육천오백 원, 그, 육천오백 원 엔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이천 원 램봉이라고 치면, 인맥 십오 장에, 인스 초고컬로 십오 장에다가 떡믹 무중복으로 다섯 장 들어갑니다. 다 무중복이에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안에는 제가 다 포장할 때 사용하는 거고, 오피피도 있고, 예, 여기 위에도 포장할 때 쓰는 오피피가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제가, 어, 자주 사용하는, 자주 사용하는 인맥들이 있어요. 인맥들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많이 있으니까 양해, 그, 오해, 착각 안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만, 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인맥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더 양은 많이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수분 꾸밀 때 사용하는 건데, 일단 덤, 예, 덤으로 들어있는 공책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컵, 이렇게 덤으로 들어있는 것도. 그 다음은 요거 세트, 이게 한 세트씩 넣어놔가지고 다섯 개 넣어놨어요. 혹시나 또 한 보시라고. 그래서 잇맥들이 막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더 전에 그거 세네 매트 더 있습니다. 세네 매가 아니라 다 여섯 개인가? 또 제가 또 다른 랜박을 샀어요. 그래서 재고가 더 늘어났습니다. 그럼 안녕.